안녕, 은우튜브의 은우예요. 제가 요즘에 플레이모빌 꽂혀 있었는데요. 근데 이러, 만들다 보니까 제가 유튜브에 올리면 어떤가 생각을 해서 지금 이 밤에, 늦은 밤에 빨리 완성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저기 제 방에 들어가서 만들 건데요. 지금 조금 보일지는 몰라도 저기 안에 제가 진짜 힘들게 어느 정도 치워놨어요. 그래서 저기에서 시작해서 찍을게요. 그러면 고고! 자, 짠! 제가 이만큼을 만들었는데요. 요걸로 제가 스토리를 잘 진행을 해서 만들 거예요. 일단은 소개를 해야겠죠? 이쪽은요, 한 가족이에요. 이 셋이에서 엄마, 딸, 아빠예요. 이름은 안 정했지만 그래도 일단은 그렇게 했는데요. 이렇게 하고요. 얘네들은 이제 여기가 수영장이에요. 수영장 운영대인데요. 얘가 이 엄마가 여기, 여기에 이제 원장이에요. 그래서 일단 수영장을 얘, 이 사람은 열고요. 수영장 여는 가방과 여기 진열대, 수영이 끝나고 입으시는 옷들, 그리고 수영에 필요한 뭐 다이어리 같은 거 있는 이런 가방 같은 것들, 뭐 목걸이 그런 것들 일단 넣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 사람이 이쪽을 만든 거라고 해서 제가 이렇게 여러 군데 사람들을 놓아놨어요. 그 이유는 너무 얘를 하나하나 얘기하기 힘드니까 이 사람은 이런 직업을 하고요. 이런 거 얘기하기 힘드니까 제가 이렇게 냅둬놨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바이올린 피리 좋아하시는 분들 하라고 피리, 바이올린 이런 거 냅뒀고요. 이쪽은 이제 누군가가 이런 어떤 차를 타고 와야잖아요. 그러니까 차 탈 때 뭐 여행 가서 제주도 롯데호텔 같은 데 가면 이런 무슨 기사님 같은 거, 기사님 같은 분들? 그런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랑 여기 내리세요. 그런 분들을 제가 머리 스타일만 딱 바꿔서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자동차인데요. 여기에 여기가 이제 기사고요. 기사의 옆에 있는 이 아이는 이제 제가 예전에 되게 좋아했던 캐릭터인데요. 이제는 안 갖고 놀지만 그래도 되게 되게 좋아하는 놀잇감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딱 여기에 차에서 사람들이 타고요. 이쪽은 이제 기사님과 여기 도와주는 분이 이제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뚜껑을 닫은 다음, 그 다음은 이제 또 놀러와서 고양이들 맡기는 분들, 아니면 고양이를 데리고 가는 분들, 아니면 고양이를 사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쪽에 봐보면 아주 힘들게 만들어 놓은 이제 고양이가 있는데요. 고양이 있는데 저기에도 있는데 일단 먼저 여기가 고양이가 있는 데 중 하나예요. 고양이가 있는 데 중 하나는 이제 여긴 여행분들이 조금 냅둬 봤고요. 이쪽은 이제 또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원래 원래 이쪽으로 봐보면 여기 사람이 있잖아요. 이 사람은 이제 여기 이런 밥이나 이런 것도 먹고 여기서 지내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이랑 그리고 위쪽에 봐보면 짠! 고양이 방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고양이의 놀이터고요. 그래서 여기 잠깐 휴식할 수 있는 공간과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은 제가 무너지고 무너지고의 두 번째인 약국입니다. 뭐 다른 분들이 아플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약국 하나를 준비했어요. 약국에는 이제 이쪽 안에 요거는 이제 일단은 침대 같은 거, 침대에 누워서 뭐 어디가 아픈지 아니면 마음이 진정하든가 의자처럼 쓸 수 있고요. 이쪽은 우유빵인데요. 동물이나 이런 애들도 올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붕대고 이거는 이제 꽃인데요. 약초같이 보여서 제가 밖에 있는 거 풀무로 이제 조금 따와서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전등이에요. 혹시나 늦은 밤까지 있을 수 있으니 전등 하나 달아놨고요. 여기는 의사 그리고 간호사분을 냅뒀고 여기에는 이제 약품들과 어떻게 했는지 써있는 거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그리고 고양이에 있는 아주 간단하게 있는 데가 있겠죠? 자, 여기입니다. 고양이는 여기에 넣고 고양이는 정확히 여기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고양이, 여기는 고양이 밥이나 저기에 하늘색으로 겉에 있는 거 있죠? 이거 말고 이거, 이것은 음, 바로 고양이 화장실이고요. 위에 있는 이거는 음, 진짜 완전 말썽꾸러기 그런 애들이 있는데요. 그리고 옆에 있는 게 공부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그러는데요. 바로 여기는 자전거랑 자전거 보관소는 당연히 있겠죠. 그 옆에 아이들이 있는데 가 있, 아이들이 타거나 그리고 두 배 자전거를 하나 더 냅둬 봤고요. 그리고 위층에 봐보면 바로 위층에 엘리베이터가 옆에 있지만 그 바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오면 만들기실이 있습니다. 이 만들기실은 이게 색소, 이게 색소고 이런 물건, 그림, 그림 그릴 때 쓰는 거, 장갑. 혹시 몰라 위생 장갑을 하나 더 냅뒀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호텔의 방인데요. 이때 제가 호텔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호텔 방이고요. 여기 일하는데 아이 공부, 아이의 침대 하나, 엄마 침대 하나, 아기 침대 하나 있고요. 가운데 있는 거는 누르면 불이 들어오는 전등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아기가 있기 힘드니까 티비도 냅뒀고요. 아기가 혹시나 조금 큰 애라면 이거 이런 휴대폰 같은 동영상을 많이 좋아할 것 같아서 제가 동영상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이 동영상을 볼 수 있고 애기 화장실도 하나 있고 애기가 혹시나 놀고 싶을 때 할 수 있는 시, 실로폰과 진짜 애기들이 타는 이런 마의 장난감 하나를 준비했고요. 바로 옆에 밑에는 주방이 있습니다. 이 주방은 음식도 있고요. 공주의, 공주가 있는 그 놀잇감에서 제가 이제 꺼내왔습니다. 그래서 의자랑 식탁은 몇 개, 식탁이랑 그리고 접시 몇 개, 접시 두 개랑 의자는, 의자 네 개는 그 놀잇감에서 있는 거고요. 여기는 이제 주방이라서 제가 여기다가 서, 또 선을 이렇게 만들어놨습니다. 여기는 또 주인님, 그리고 냉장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놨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카운터가 있어야겠죠? 제가 카운터에 만들어놨어요. 카운터에 맨 먼저 트리 하나, 그리고 저기 의자 하나, 저기에 보이시는 이제 되게 필요한 것들 하나 더 놓아놨습니다. 휠체어, 유모차, 그리고 이제 고양이나 강아지 이제 데리고 가는 그런 거를 이제 만들어놨고요. 여기 카운터입니다. 그리고 카운터 선생님은 이분이시고요. 여기 가, 잘 보시면 이게 있죠? 이게 가방입니다. 그리고 이건 아까 전에 말씀했다시피 틀이고요. 문 앞쪽에 봐보시면 잘 봐보면 저기 보이십니까? 저기 하늘색? 저 하늘색이 이제 그 애기들 기저귀 갈거나 뭐 그럴 때 있는 건데요. 이제 화장실에 있기는 조금 자리가 하, 이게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래도 몇 명은 있어, 있을 테니까 안 보여 잘해서 할 수 있게 문 쪽에 냅뒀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골프를 하고 계시, 싶은 분들을 위해 제가 골프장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이분들이 제가 조금 눈빛이 무서워서 딱 이분들이 딱 가족이겠구나, 가족을 만들면 좋겠구나 해서 제가 이분들이 골프장에 있는 사람들 만들었습니다. 여기 잘 보시면요, 공도 있고요. 막 그 골프 치는 대도 있고, 이제 골프의 장에는 꼭 있는 코스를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딱 만들었는데요. 그러면 이제 소개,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하는 분들이 있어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분들은 바로 이제 여행을 갈 분들인데요. 어, 이제 이 두 분은, 이 네 명은 이제 한 가족이에요. 남자애, 남자애, 그리고 여기 여행 갈 때 지금 짐 챙기고 있는 애고요. 저기 아까 전에 저기 애기, 애기가 있었잖아요. 그 애기와 딱 맞게 만들려고 애기까지 하나 더 넣었고요. 이 애들은 잠깐 쉬고 가는구나 그런 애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가방까지 준비했는데요. 이 애들도 마찬가지로 한, 하나는 이렇게 가방에 포켓몬스터 이제 볼처럼 생긴 가방과 이런 가방들이 다 하나씩 있고요. 애기 하나는 빼고, 그리고 이건요. 이 가방은 둘 다 이렇게 위쪽만 이렇게 열릴 수 있습니다. 둘 다 열려요. 그래서 이거는 딱 이러고요. 하나는 이렇게, 이거는 똑같이 이것도 열리는데요. 이거는 다르게 남자애들이 좋아할 만한 모형으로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이제 소개도 다 했고, 그러면 이제 시작을 해야겠죠? 그러면 고고 렛츠고! 자, 먼저 애기들이 차를 타는 걸 시작할 겁니다. 얘네 둘은 마찬가지로 여친 남친입니다. 시작합니다. 아, 이제 차 탈 차례다 우리가. 그래, 빨리 타자. 응. 덜컹. 자, 그럼 출발합니다. 음, 십 분 뒤 도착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음. 아, 힘들어. 어, 왔다. 아, 아까 전 그 아이들. 아, 준아, 이제 우리 도착도 했는데 빨리 한번 돌고 조금 놀다가 가자. 그래, 그래. 오, 예쁜 거 많네.
약도 있다. 한편 기다리고 있는 버스 정류장. 어, 드디어 왔다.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자, 빨리 탑시다. 그래, 너희들 먼저 타. 나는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네, 네. 야, 빨리 타. 아, 알았어. 기다려봐. 아, 너희들밖에 못하겠구나. 그러면 조금 있다가 숙소에서 보자. 네. 네, 알았습니다. 나 알았어요, 엄마. 음, 십 분 뒤. 오, 드디어 도착이다. 손님, 안녕히 계세요. 에휴, 날라갔네. 음. 아, 모자를 계속 벗고 있었네. 자, 숙소로 이동하십시오. 아, 힘들어. 언제까지 가야 돼? 한편! 아이들과 달리 기다리고 있는 엄마. 우와, 조금만 기다려, 애기야. 윙. 도착. 도착했다. 빨리 타자, 우리 애기. 응. 여기 타. 그럼 출발. 뿅. 십 분 뒤. 아, 도착했구나. 그냥 뚝뚝. 안녕히 가십시오, 손님. 윙. 아, 다른 분들은 벌써 도착하셨습니다. 숙소로 빨리 같이 이동하십시오. 네. 우리 애기 가자. 얘들아, 우리 왔다. 엄마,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아, 안 돼, 걸어가. 아, 죄송합니다. 아, 조금 더 저희가 알아서 정리하겠습니다. 아, 여기에요. 짐 먼저 풀자고. 너희들 공, 너희들도 공부는 해야 돼. 네, 네, 알았어요. 너희들 좀. 아, 이제 도착이구만.
짐을 여기다가. 아, 안녕하세요. 저희 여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여기 커피 기계도 있으니 마음껏 드시고 노시고 아주 즐겁게 가세요. 네, 네, 네네. 자, 그러면 각자 공부나 애기만 놀고 나머지는 공부와 일을 하도록. 네. 도서관에 가도 된다. 네, 네. 차라리 몰래 게임이나 하지 그렇게. 쓱싹 쓱싹. 아, 나도 빨리 앉아서 해야지. 하필 여기 옆에 있어. 아니, 그러게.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이래 이러쿵 저러쿵 하고 저러쿵 이러쿵 하고. 아, 컴퓨터도 날렸고. Oh my god. 아, 난 그냥 누워있을래 몰래. 그래 그래 알았어. 몰래 누워있어. 아, 누, 엄마, 내가 실수로 이것도 뒤집었어. 아이. 네가 빨리 정리하렴. 골프장 아니니까. 정리했어, 엄마. 응, 손님이 왜 이렇게 안 오냐? 그렇게. 오, 여기 약품도 엄청 많다. 이런 붕대도 있네. 그러게, 우리 일단은 구경부터 하자, 다른 거. 아, 알았어. 조금 이따 약품 구경 꼭 해야 한다. 알았어. 음, 우리 수영장 가자. 그래. 음, 어디 가자 할까? 네. 아, 저 시계. 음. 아, 요즘 이건 서비스로 살고 있어요? 아, 정말요? 자, 그러면, 야, 주, 나 이거 하나 가진다. 자, 이거 하나 살게요. 얍! 우와, 시계 하나 참 예쁘네요. 고맙습니다. 수영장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한편 남자아이들은 달랐다. 아, 뭐 언제 끝나? 너희들 공부하고 있니? 엄마, 쟤 공부 다 해서 심심하대. 공부 다 했어? 그럼 거기에서 조금 누워있어. 문제집 한 장만 더 보여든가. 네. 아, 그리고 여기서 조금 놀다 가세요. 네. 아, 이제 가방도 조금 벗고 조금 여기서 놀다 가자. 응, 그래. 쉽게도 있고, 우리 여기서 그냥 조금 수영장 들어가지 말고, 나는 남자 탈의실에 가니까 조금 불안해. 그러니까 음, 너랑 조금 놀자. 그래. 뭐 나야말로 놀고 싶긴 하지만. 그래 그래. 응. 한편 골프장은 따란 아, 왜 이렇게 손이 많아? 아, 그러게, 여기 왜 이렇게 하나? 아, 아까 전에 오신 분들 체크 완료. 어, 그다음 분들 보면 되네. 엄마 너무 힘들어. 아, 조금 참아. 우리 좀 앉아있자. 그래요. 여보, 으쌰. 어, 힘들어. 한편, 또 버스 정류장은. 아, 정말. 좀 앉아있어야겠어. 매운 냄새가 너무 강해. 아, 일어서 있기도 힘들고. 또, 수영장은? 어때고, 어떠고 있을까? 수영장으로 가봅시다. 엄마, 나 좀 갔다 올게. 어디 좀, 어디 간대? 나 당연히 바이올린 수업. 알았다, 알았어. 빨리 갔다 와. 똑똑똑똑 똑똑. 바이올린 선생님, 바이올린 선생님. 어, 누구세요? 저요. 그래, 그래. 잠깐만, 바이올린 좀 꺼내고. 그리고 오늘은 사진 한 장만 찍자. 사진은 뭐예요? 그래도 사진 찍어야지. 자, 바이올린 잡아보세요. 네네네네. 네, 알았어요. 기다려보세요. 저도 바이올린 한다고요. 제가 얼마나 바이올린 잘하는데 그걸 모르시고 있어요? 따따라다라다다. 이제 곧 있으면 바이올린 수업도 끝난다. 하지만 피리 수업에 있는 그쪽은, 이쪽은 피리 수업 쪽, 이쪽은 피리 수업입니다. 바이올린 수업과 피리 수업이 있어요. 아, 나야말로 너무 힘들어. 내가 아무리 피리를 잘한다 그래도 집에서는 그렇지, 여기에선 너무 안 오잖아. 아, 모르겠다. 예, 누워있어야겠어. 만들기 수업 쪽은? 아, 학생들은 엄청 안 오네. 신청한 애들도 안 오고. 어, 엄마, 나도 그래. 우리 그냥 여기에서 우리끼리 만들까? 안 돼. 기다려. 네, 알았습니다. 이런 모습. 여기에서는, 아, 얘를 어쩌고. <laughs> 아, 나도 이제 그만 내려가야겠다. 식당은 어떨까요? 하지만 식당은 왠지 너무 소리가 안 들리네요. 아, 정말 좋다. 다른 데에선 소리가 들리지만 여기는 특히 안 들린다.
왜 이렇게 안 오지? 내가 누가 좀 주문을 해주세요. 주문 안 하면 저는 죽습니다. 요리 괜히 한다 그랬나봐. 이렇게 있지만 또 누군가가 왔다. 아우, 힘들어. 이분은 그냥 저희가 한번 출연을 해보는 거일 뿐입니다. 원래 등등 임무는 아니에요. 어, 이거 저기 화분 주문하신 분? 아, 저요, 저요, 저요. 저희 주문했어요. 네, 여기요. 아, 저희 그러면 그만 가세요. 아, 그리고 저희가 이거 드릴게요. 돈 대신. 어, 이거는 오렌지 주스 아닌가요? 아니야. 그냥 먹으면 회복이 많이 된다는 그 소문의 약이야. 저희, 저희 간호사, 저희 의사님 구해왔죠. 아이, 그 정도 중산이야 뭐. 아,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그럼 이만. 아, 또 어디로 가지? 또 차에서는 아, 또 누구 왔다. 어, 아, 저 안녕하세요. 저 배달 끝내고 왔는데요. 어, 이렇쿵 저렇쿵 곳으로 가주세요. 네, 알았습니다. 치크, 니 치크. 여기 계절은 여름인데요. 그냥 크리스마스를 그냥 해서 트리를 냅뒀습니다. 이렇쿵 저렇쿵 이렇쿵 저렇쿵 도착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오세요. 아, 나도 여기 이제 또 가자. 윙, 아주 아주 아주. 아, 난 어디로 갈까? 가고 있어. 아, 그래. 한편 수영장은? 아, 그래. 나도 이제 차도 다 마시고 과자도 다 먹었는데 이제 가자. 그래, 알았어. 아, 그리고 저기 예쁜 옷 있던데 하나만 골라가자. 아, 저럴 줄 알았다. 알았어, 알았어. 이 옷, 이 옷. 이거 완전 내가 갖고 싶었던 건데 엄마한테 주면 완전 짱짱 우리 돈 벌어. 그럴까? 뭐 엄마 이런 거 좋아하지. 아, 저 이거, 아, 요즘에 서비스 특가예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얍! 이런 옷도 우리 엄마가 엄청 좋아하겠다. 그래. 일단 먼저 가방이나 챙겨서 가자. 어, 내 시계! 그리고 또 한편 저쪽은 어땠을까? 저기는 혼나고 있을까? 안 혼나고 있을까? 어.
이게 무슨 소리야? 어, 어, 엄마! 어머니? 어, 제가 공부를 마쳤는데요. 엄마, 어머님, 저도 공부를 마쳤습니다. 저 산책 좀 갔다 와도 되나요? 그래, 골프 좀 하고 와라. 네? 엄마, 나도, 나도. 안 돼. 아저씨랑 같이 놀고 와. 그래, 가자. 알았어요. 야호! 골프장이다. 골프장. 아, 골프 치러 왔습니다. 아, 드디어 오셨군요, 손님. 아, 저희 이제 골프장은요. 아주 중요한 골프는 아니지만 그래도 재미있게 놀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만드는 할 수 있게 해주는 골프장입니다. 마침 골프대가 두 개 있는데요. 골프 두 개 한번 해보세요. 네. 오, 이거 엄청 좋은데 분위기 딱 좋아. 그래, 음, 알았어. 나도 한번 집어보지 뭐. 이, 음. 오, 조금 나은데? 근데 조금 불안하긴 한데. 에, 이, 음. 그래도 괜찮을 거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네, 알았습니다. 일단 뭐 해보지 뭐. 아, 그리고 골프공은요. 일단은 한 개 드릴게요. 원래 일 인당 하나씩인데, 어, 두 명이니까 일단 들고 있기도 조금 많이 미끄러지고, 그러니까 일단 하나로 해보죠. 네. 한편, 아기와 아저씨는? 어, 우리 어떤 거 하고 놀래? 음, 고양이 방! 고양이는 없는데, 우리 스키장이나 갈까요? 스키장은 어디 못해요. 그러면 우리 수영장 갈래? 네. 수영장으로 고고. 아, 야, 너 짐도 너도 챙겨. 아, 너나 챙겨. 아, 진짜. 니, 내가 생각해서 왔더만 너는 왜 이래? 아, 미안해. 애기야, 넌 저러면 안 돼. 네? 아, 저요. 저기 집사인데요. 집을 이제 맡고 있습니다. 아, 네. 빨리 수영장으로 이동하시죠. 네? 벗었다고 치고요. 아, 온다. 짜증 느껴져. 뭐야. 아이, 찬방, 찬방. 찬방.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물이 계속 코에 들어가는 것 같지요? 아, 글쎄다. 온천이 참 좋다. 와, 이거 하나 좋네. 우리 엄마는 오늘 온천처럼 느껴지는 수영장. 수영장이 온천이야. 너무 구별이 안 되네. 아, 너무 좋다. 여러분, 이건 좋다는 뜻인 거 아니죠?
야, 준아, 이제 엄마한테 가자. 그래. 어, 저, 저기, 고양이 집 쪽이 어디, 어디인지 좀. 아, 저쪽이에요. 감사합니다. 엄마, 우리 여름인데 덥지? 이거 가지고 있어. 엄마, 고마워라. 이거 잘해볼게. 네, 엄마. 저희는 그만. 아, 미끄럽다! 그럼 휠체어 탄 거 아니야? 빨리 휠체어 사러 가자. 어, 알았어. 저 그러면 일단 가볼게요. 이 부에서 계속됩니다.